안녕하세요. 미용실에서 혼밥하는 남자 Peter hair입니다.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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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메뉴일까요? 오늘은 오늘은 어떤 메뉴일까요? 자, 오늘은 어떤 메뉴일까? 자, 오늘은 날씨가 더운 관계로 뜨끈뜨끈하고 뭐 이런 거는 주문을 안 했고요. 오해는 육회로 풀어라. 육회비빔밥 밥 밥 밥 빠바바바밥. 음. 오해는 육회로 풀어라. 피터한테 뭔가 오해가 있으신 분들은 육회 비빔밥을 사드릴 테니까 오세요. 오해는 육회로 풀어라. 자, 밥을 툭. 그리고 양념장을 한 수저 퍽 넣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비벼. 육회비빔밥 시원하게. 응? 더우니까 뜨끈뜨끈한 거. 아유, 노 노. 양념장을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. 응. 양념장을 여기에 있는 거를 다 쏟아 붓자고. 음, 딱 알맞게 주셨겠지. 음. 쓱쓱. 자, 피터한테 뭔가 오해가 있으신 분들은 피터 헤어로 오세요. 육회비빔밥 사드릴 테니까 오해는 육회로 풀어라. 음. 그냥 아재 개그, 아재 드립 치는 거야. 어, 별다르게 뭐 의미는 갖지 마요. 음, 아, 뭐 아재 개그 재미없어 뭐 그런 말씀은 하시지 마세요. 사설이 길었습니다. 일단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해는 육회로 풀어라. 음, 자, 크게 한 입, 썸네일각. 음. 음. 맛있구만요.
와, 제가 좋아하는 소고기 뭇국. 와, 기가 막히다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아주. 소고기 뭇국. 아. 자, 또 크게. 음, 뭐 어떤 분들은 뭐 개걸스럽다고 할 수도 있지만은, 음, 저는 그냥 나름 복스럽게 먹는다고 합니다. 음, 자. 음. <clears throat> 음. 밥 먹을 때 깨작깨작거리는 거 싫어. 음, 항상 첫 끼처럼. 그렇다고 보면 많이 먹지는 않는 거지만은, 많이 먹지는 않지만은, 그래도, 음, 뭐든지 먹을 때는 맛있게. 음, 맛있게. 왜 습관적으로 별로 뜨겁지 않은 건데 왜 습관적으로 호 불기래지? <laughs> 음. 콩나물이 뭉쳐있어. 콩나물 흐트러져. 우와, 이건 좀 크다. 어.
자, 잘 숟가락에다가 잘 얹어서 크게 한 숟가락. 음. 이거 영상 보시고 분명히 점심때 육회비빔밥 주문하시는 분 있어. 어, 분명히 있어. 음, 한 분이라도 있으면은 나는 영상 성공한 거야. 내 영상을 보고 한 분이라도 점심 메뉴로 육회 비빔밥을 주문하셨다면은 피터는 성공한 겁니다. <clears throat> 반찬 끝. 반찬 끝. 육회 비빔밥도 얼마 안 남았어. 어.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 수저에 끝내지 말고 반 나눠서. 음. 은근 매콤하네. 소스가 은근 매콤해. 맵닌이라 매운 거 잘 못 먹어서. 이 소고기 뭇국이 신의 한 수다. 워낙 소고기 뭇국을 잘 좋아해서. 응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헤어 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. 피터헤어.